아! 아, 스펠랜더?
이거 좀 약한데. 아.
아,
아, 이번 판 진짜 할만하다.
이번 판은 할만해.
내가 몸 맞아줄게. 나이스. 막았어, 막았어. 공도 썼어. 일단 아무 먼저. 아유, 못 잡았다. 아무래도.
우리 궁은?
있어, 있어. 우리 궁 있어. 괜찮아. 다 잡을만해. 나이스. 오히려 좋아. 내가 막아줄게. 아무. 공대, 아, 들어갔다. 궁 없나 본데, 근데? 나쁘지 않음?
갈만한데?
해봐, 해봐.
갈만한데?
아, 스마 집중해라. 천재네. <laughs>
아, 이거, 이 각 주고 뒤로 빼버릴걸.
제발. 밤이!
아, 진짜 밤이가 먹었는데?
레전드!
아, 밤이가 먹어가지고 안 죽었어. 내가.
아.